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도 공부해서 코딩 초보를 한번 탈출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CSS 선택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SS 문법은요, 선택자, 중괄호, 속성명, 콜론, 속성값, 세미콜론으로 간단하게 처리를 하죠. 하지만 수많은 선택자와 수많은 속성명과 수많은 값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외우기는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CSS2 선택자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우게 될 내용. HTML 요소를 선택할 CSS2 선택자. 크게 네 가지로 구성을 해봤어요. 첫 번째, 기본 선택자. 두 번째, 가족관계 선택자. 세 번째, 속성 선택자. 네 번째, a태그의 상태 선택자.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동영상을 본 후에도 5번씩은 복습을 해주세요. 첫 번째 수업은 기본 선택자예요. 근데 우리가 기본 선택자를 배우기 전에 전체적인 우리가 지금 큰 챕터는 CSS2 선택자잖아요. 그럼 왜 CSS2 선택자라고 부르냐면 CSS2와 CSS3를 나누는 거는 웹표준의 차이예요. 보시면 CSS2는 XHTML 1.0 때 나왔던 CSS죠. 그래서 익스플로러 8 이하 9 브라우저들 버전에서만 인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CSS3는 HTML5 때 나와서 익스플로러 9 이상, 그러니까 상위 브라우저에서 인식되는 CSS거든요. 그래서 CSS2 선택자는 예전에 나온 선택자예요. 근데 여전히 현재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선택자죠. 혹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챕터 05 웹표준과 멀티미디어를 다시 신청해 주세요. 기본 선택자는 또 저희가 배운 적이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요. 하지만 클래스라는 건 좀 중요하기 때문에 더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기억이 또 잘 나지 않는다면 챕터 08 CSS 기본 문법을 다시 시청해 주세요. 그럼 기본 선택자 정리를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 선택자는 모든 요소를 선택하죠. 별표 눌러서 테두리를 줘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테두리들이 각각 요소에 전부 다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얘는 h3 p li죠. 근데 상단에 있는 요 테두리들은 뭐냐는 거죠. 이때 전체 선택자는 body와 HTML까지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태그 선택자는 일부 태그 요소들을 전부 다 선택을 하는 건데 h3 태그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컬러를 red다 라고 주면 빨간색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이 확인이 될 거예요. 그래서 태그명을 직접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id 선택자는 같은 태그인데 다르게 하고 싶을 때 사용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id 값을 텍스트 01과 텍스트 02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id 속성명의 속성 값으로 되어 있는 것을 샵이라고 쓴 다음에 텍스트 01이라고 쓰고 글자색을 light blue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02는 핑크색으로 줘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각각 구분돼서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클래스 선택자예요. 클래스 선택자는 중복해서 쓰고 싶은 거예요. id 선택자는 이 텍스트 01이라는 말을 또 쓰면 안 되거든요. 근데 클래스라는 말은 그게 가능하죠. 그래서 홀수, 짝수를 배경색을 다 다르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를 다 동시에 작성을 할 거고요. 네, odd와 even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명은 점으로 시작하고요. odd, background color를 light blue로 줘볼 거고요. 그 다음에 even은 핑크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클래스는 다른 선택자에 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클래스는 여러 요소가 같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태그에 같은 클래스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와 세 번째에는 클래스명을 텍스트라고 줬습니다. 그래서 클래스명으로만 선택을 하게 되면 .text라고 쓰시고요. 밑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text decoration을 underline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와 세 번째만 밑줄이 동시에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그럼 태그명과 클래스명을 조합을 해보도록 할게요. h3 태그를 쓰고 바로 붙여서 떨어뜨려서 쓰시면 안 되고 이렇게 붙여서 .text라고 쓰신 다음에 컬러가 red다 라고 이렇게 쓰고요. 이번에는 p 태그를 가지고서 blue다 라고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잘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같은 클래스여도요, 태그명이 같으면 이렇게 다르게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클래스는 한 요소의 중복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 예시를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은 홀수, 짝수별로 빨간색, 파란색을 각각 적용을 해놨어요. 근데 저희는 지금 첫 번째 요소에만 밑줄을 처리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만 클래스를 따로 써서 color red와 text decoration underline은 따로 줘야 되느냐? 그렇지 않고요. 여기다 제가 first라고 이렇게 띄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공백으로 이렇게 띄어 쓰고요.
first다 라고 쓴 다음에 text decoration을 underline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게 되면 밑줄이도 첫 번째 거에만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명에는 띄어쓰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럼 두 개로 인식하기 때문에, 그리고 클래스, 첫 번째 클래스, 두 번째 클래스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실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수업은 가족관계 선택자입니다. 이번부터 배울 선택자들은 기본 문법에선 배우지 않았던 선택자였기 때문에 조금 더 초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실제 가족관계입니다. 아빠와 엄마가 만나 결혼을 해서 자녀를 갖게 되죠. 그래서 태그 구조 관계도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가 만나 자손 요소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 태그와 종료 태그 내부에 반드시 자손 요소를 써야 되는 거죠. 이때 자손은 태그가 될 수도 있고 컨텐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태그들 중엔 이런 게 있잖아요. 태그명 슬래시만 쓴다든지 태그명만 쓴다든지 종료 태그를 쓰지 않는 경우가 있죠. 이거를 솔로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솔로가 혼자서 자웅동체 마냥 자식을 가질 수는 없죠. 그렇다 보니까 태그명으로만 존재하는 태그는 자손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점을 꼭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전체적인 가족 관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가계도예요. 자, 할아버지가 있고 고모들이 있고 아버지가 있고 내가 있고 동생이 있다는 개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할아버지 기준으로 보면 큰 고모, 아버지, 작은 고모는 자손이에요. 자, 근데 나랑 동생을 자손이라고 하진 않죠. 나랑 동생은 할아버지의 뭐라고 부르냐면 후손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제가 이때 후손의 범위를 고모랑 아버지까지 다 잡았잖아요. 우리 아버지랑 고모는 할아버지의 자손이자 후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전부 단군의 후손이다 이런 얘기해서 전부 다 혈연관계로 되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때 단군의 아들도 후손인 거죠. 그 후손이 후손을 낳고 후손이 후손을 낳고 이렇게 돼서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을 이루게 됐던 구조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고모랑 아버지도 할아버지의 후손이다 라는 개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태그 가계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태그를 좀 써놨어요. 자, 좀 보기 좋기 위해서 HTML을 뺐고 body부터 썼고요. body 내부에 div부터 기준으로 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div 내부에 자손으로 h1, ul, p 태그를 넣었고요. 네, li는 반드시 ul이나 ol의 자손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div 기준으로 봤을 때 h1, ul, p는 자손이죠. 그리고 div 입장에서 전부 다 li까지 후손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하실 건 ul은 div의 자손이자 후손이다. 이 개념을 잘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딩 문법으로 이렇게 보시자면 CSS에서 자손 후손 선택자를 하실 땐 부모 요소를 쓰고 요 크다라는 기호를 쓴 다음에 자손 요소를 좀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조상 요소랑 후손 요소를 쓰실 때는 그냥 띄어쓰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사이 반드시 띄어 써주셔야 되세요.
근데 우리가 가족관계가 부모, 자손, 뭐 자식 뭐 이런 관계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또 어떤 관계가 있냐면 형제 관계가 있습니다. 근데 CSS는 자바스크립트랑은 다르게 형은 선택은 불가능해요. 그래서 보시면 고모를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아버지랑 작은 고모는 동생이에요. 이렇게 동생만 선택이 가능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그 가계도로 봤을 때도 H1 입장에서 UL이랑 P는 동생이죠. 네, 그걸 동위 선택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위 선택자를 선택하실 때는 형 요소 플러스 동생 요소 이렇게 쓰시게 되는데 이거는 바로 뒤에 있는 동생만 선택하는 거고요. 형 요소 물결 동생 요소다 그러면은 뒤에 있는 모든 동생 요소를 선택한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손 후손 선택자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 문서에는 div 태그를 두 개를 뒀고요. 리스트 태그들을 담아놨어요. 그래서 상단에 있는 리스트 태그들만 빨간색으로 처리를 할 거고 여기는 안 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 li 태그들에다 클래스를 다 줘야 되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 할아버지인 지금 div가 박스 01, 여기도 보시면 할아버지인 div가 그 박스 02라는 클래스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후손이나 자손들한테 일일이 클래스를 줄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그 자손 후손 선택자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일단 저희가 자손 선택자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점 박스 01이 있고, 네, li다, 그리고 컬러가 red다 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바뀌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건 잘못된 선택이에요. 아까도 보셨지만 div를 기준으로 봤을 때 ul은 자손이고 li는 후손이잖아요. li는 자손이 될 수 없거든요. 무조건 후손이에요. 왜 그러냐면 li는 ul이나 ol 태그의 자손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div에는 자손이 될 수 없는 태그예요. 그래서 이건 잘못된 선택이고요. 그럼 맞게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렇게까지 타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blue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글자들이 다 파란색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네, 이건 잘된 선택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부모인 ul 태그에다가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01이 갖고 있는 ul에 테두리를 3픽셀 solid blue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게 되면 여전히 잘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럼 이번에는 후손 선택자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아래에다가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다가 빨간색으로 이번엔 처리를 해볼게요. 자, 후손 선택자는 박스 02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띄어쓰고 li라고 쓴 다음에 컬러가 red다 이렇게 쓰시면 잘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그 다음에 ul 태그한테도 테두리를 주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네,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때 잘 알고 계시는 거는 네, UL은 자손이자 후손인 거죠. 네, 요런 관계들만 잘 기억해 주시면 크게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동위 선택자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1이 기준으로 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 동위 선택자로 H2를 5개를 처리를 했어요. 그럼 플러스 기호 먼저 할 거라서요. H1 플러스 H2 한 다음에 컬러를 red다라고 이렇게 적게 되면요. 제목 태그 1 뒤에 있는 제목 태그 2에만 글자색이 빨간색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바로 뒤에 있는 동생 요소만 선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 물결 기호로 H1 물결 H2 하고 text decoration을 underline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뒤에 있는 모든 것들한테 밑줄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요런 거를 동위 선택자라고 해요. 예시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저한테 동생이 5명이 있다고 볼게요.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동생들 5명이 밖에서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때 요런 상황은 바로 내 밑에 있는 둘째만 불러서 혼내는 거죠. 그리고 요 물결은 다 불러서 혼내는 겁니다. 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바로 뒤에 있는 것만 호출, 뒤에 있는 모든 동생을 호출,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세 번째 수업은 속성 선택자를 해보도록 할게요. 속성 선택자는 태그의 속성명과 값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제가 태그를 쭉 써놨는데요. 이때 h1은 태그명이고 클래스는 속성명이고 큰 따옴표 내부에 써있는 이 텍스트는 속성값이라고 부르죠. 이 태그명과 속성명과 속성값을 통해서 선택하는 방식을 속성 선택자라고 합니다. 속성 선택자의 종류를 제가 쭉 정리를 좀 해놨어요. 태그와 속성명을 선택하는 방식이 있고 값까지 선택하는 방식이 있고 일부 값만 맞아도 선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리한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 저희가 실습을 통해서 제가 더 디테일하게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때 이 값은요, 따옴표를 써도 되고 쓰지 않아도 되거든요. 근데 안 쓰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쓰는 걸로 저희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 선택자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 문서에는 A 태그를 5개를 뒀고요. IMG 태그를 4개를 처리를 해놨습니다. A 태그와 IMG 태그를 선택한 이유는 속성명과 속성값을 꼭 작성해야 되는 태그들이기 때문에 이 태그들을 선택을 했어요. 그럼 첫 번째로는 요소와 태그 속성명이 같은 경우로 보도록 할 건데요. 자, A 태그가 타겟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타겟이라는 속성을 갖고 있는 A 태그한테 밑줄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ext decoration을 none으로 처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A 태그에만 지금 타겟 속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만 밑줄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4개는 전부 다 밑줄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값까지 정확히 같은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A 태그가 갖고 있는 타겟 값을 셀프로 갖고 있는 것들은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주도록 하겠다라고 이렇게 하시면 글자색이 빨간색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lank라는 것도 한번 해보죠. 자, blank라고 변경을 하고 녹색으로 바꾸시면 이렇게 녹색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일부 값이 같은 경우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부 값이 같은 경우는 예시가 많아서 제가 두 가지만 선택을 해봤어요. 접두사, 그러니까 값의 앞만 같은 경우와 값의 뒤만 같은 경우를 선택하는 방식인데요. 이미지 태그를 보면 고양이가 3개가 있고 강아지가 하나가 있죠. 그래서 cat 3개, dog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접두사가 같은 경우는 고양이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mg 태그가 있을 때 src라는 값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큰 따옴표 쓰셔가지고 cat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를 전부 다 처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처리를 하시게 되면 강아지만 빼고 고양이들한테만 전부 다 밑줄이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테두리가 저렇게 처리가 되십니다. 자, 그래서 이번엔 접미사가 같은 경우를 선택을 해볼 건데 테두리 색들을 다 변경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뒤에 부분인 img가 갖고 있는 src에서 달러 기호를 써서 같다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 GIF 확장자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border color를 red 이런 식으로 바꾸고 JPG는 green, 그 다음에 PNG는 blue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색깔들이 각각 변경되는 거 보이시죠? 예전에는 이 방식을 사용하려면 클래스를 꼭 줘가지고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속성 선택자를 사용하셔도 이렇게 사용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좀 사용법이 어렵기 때문에 실제 publisher나 frontend 개발자들이 엄청 사용하는 방식은 아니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조금 외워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 수업은 A 태그의 상태 선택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태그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을 조금 다르게 하는 방식이거든요. 문법은 A 콜론 쓰고 그 상태를 기술한 다음에 중괄호를 써서 속성명과 속성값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A 태그의 선택 선택자의 종류를 좀 보도록 할 거예요. A link는 A 태그가 링크 걸린 상태를 의미하고요. A 콜론 visited라는 거는 A 태그에 주어진 링크를 방문한 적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A 콜론 hover라고 해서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인데 A 태그 컨텐츠 범위에 마우스를 올린 상태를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A 콜론 active라는 거는 A 태그 컨텐츠가 활성화됐다라고 하는데 대부분 그 컨텐츠를 꾹 누르고 있는 상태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A 태그에만 CSS를 준다고 하면 위에 네 가지 사항을 CSS로 한 번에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제가 사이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네이트라는 사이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포털 사이트들은 기사가 있기 때문에 A 태그의 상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기가 좀 쉬울 것 같아서 제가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자, 그럼 저희가 이 네이트 사이트에 제가 스포츠 계열을 눌렀고요. 뭐 한국 양궁 남녀 선수권 뭐 이렇게 싹쓸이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여기에다 마우스 올리니까 어떻게 되시죠? 밑줄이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마우스 떼면 밑줄은 사라져요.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밑줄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걸 A hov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기사를 읽어볼게요. 클릭을 하고 네, 기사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그리고 네이트 메인 페이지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쪽 색만 좀 달라진 거 보이시죠? 네, 제가 방문했던 상황이에요. 그 페이지를 방문했던 상황, 특히 이런 포털 사이트에서 기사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일반 홈페이지에서는 잘 사용하는 방식은 아닌데 이걸 방문한 상태, visited라고 합니다. 네, 이런 것들을 A 태그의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A 태그의 상태 선택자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에는 h1 태그 내부에 A 태그들을 뒀고요. 클래스를 ex01, ex02로 따로따로 설정을 해놨어요. 브라우저에서 보면 A 태그에 밑줄과 파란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A 태그의 CSS 기본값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바꿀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링크 걸린 상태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ex01의 자손인 A 태그한테 링크가 걸렸을 때 글자색을 회색으로 바꿔보도록 할 겁니다. 글자색을 회색으로 바꾸고 밑줄도 제거해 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자, 밑줄이 제거가 되고 글자색이 회색으로 저렇게 처리가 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고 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우스 올린 상태를 좀 볼 건데요. 자, ex01이 갖고 있는 A hover 마우스를 올렸을 때 밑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ext decoration을 underline으로 이렇게 처리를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렇게 밑줄이 생성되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꾹 누르고 있는 상태랑 방문한 상태까지 다 확인을 해볼게요. 자, ex01이 갖고 있는 A 태그한테 active 했을 때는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문을 했을 때는 A visited라고 하고요. 네, 글자색을 녹색으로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있는 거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네, 밑줄이 생기고 꾹 눌렀을 때 빨간색으로 저렇게 처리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고 나서 눌렀다 뗐더니 페이지를 방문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네, 저렇게 녹색으로 처리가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네 가지 상황을 한번 한 번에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 나누지 않고 A 태그를 다 똑같이 할 거다 라고 해서 밑에 EX01을 뒀던 건데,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네, 컬러는 gray, text decoration은 none이라고 줄게요. None이라고 이렇게 주시게 되면 네, 어떤 상황에서도 다 똑같이 처리되는 거죠. 니가스터디 테스트. 1번 문제. 다음 중 태그를 구분하기 위해 사용하는 선택자로 HTML 문서의 유일한 값으로 사용되는 것은? 정답은 3번. HTML의 유일한 식별자로 인식하면서 태그의 요소를 구분하는 것은 ID 선택자입니다. 2번 문제. 다음 중 태그의 자손을 선택하는 방식은? 정답은 1번. 부모 요소와 자손 요소를 선택할 때는 사이에다가 저 크다 기호를 꼭 써주시면 됩니다. 3번 문제. 속성값의 일부를 선택하는 방식 중 값의 끝부분을 인식하는 선택자는? 정답은 4번. 속성값의 일부 중 끝을 인식하는 것은 요 달러 기호를 쓰시는 겁니다. 오쌤의 답변 시간. 첫 번째 질문. 선택자가 너무 많은데 이것을 다 외워야 하나요? 지금 다 많다고는 했는데 아직 저희가 반밖에 안 배운 거거든요. CSS2 선택자와 3 선택자가 있었는데 지금 저희가 CSS2만 배운 겁니다. 그리고 다 외우고 있는 것이 좋아요. 다른 개발자가 만든 코딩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썼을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외우고 있으면 좋죠. 근데 처음부터 너무 외우기 어렵다면 기본 선택자랑 가족관계는 꼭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속성 선택자가 있는데 우리가 태그 속성을 만들 수는 없나요? 사용자 정의 속성이라고 있어요. 데이터 가운데 줄을 주고 영문을 주시는 방식인데 추후에 같이 배워볼 예정입니다. 지금 배우시기엔 약간 어려우실 수 있어요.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CSS3 선택자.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